번 할 거고 오른쪽 한 번 할 거야. 왼쪽 한 번 할 거고 오른쪽 한 번 할 거야. 해보면 3분의 OP 벡터 더하기 2배 OQ 벡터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 빼기 3분의 OA 벡터 더하기 2배 OB 벡터. 첫 벡터서부터 진해서 미안해. 할 수 없어. 여기까지 왔지? 이래놓고 이거 분석하러 가자고. 얘가 OP 벡터랑 OQ 벡터가 있는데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였잖아. 그럼 분모를 뭐로 보는 게 낫겠니? 1 플러스 2 이렇게 보는 게 낫겠죠. 저쪽에서 지금 보시면 OP랑 OQ가 있거든요. OP 벡터가 있고 OQ 벡터가 지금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O를 어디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랬는데 저기 뭐라고 돼 있냐면 OQ 벡터의 두 배를 때린 거가 있고 OP 벡터 한 배를 때렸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몇 대 몇이라는 거지? 2대 1. 그 소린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 OF 벡터야. 이게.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점이라는 소리야. 얘가 P라는 점, Q라는 점이 있는데 저렇게 2대1로 내분한 점이 F입니다. 그 소리라고. 됐죠? 그 다음에 너도 이제 하러 가요. 얘도 선분 AB가 있잖아요. 선분 AB가 있는데 2대1로 분할하는 점이 2점이었었잖아. 얘가 OE 벡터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2점이라는 소리야. 그냥 위치가 2점입니다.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OF 벡터에서 OE 벡터를 빼잖아. 이렇게. 거꾸로 해석하는 거예요. 종점 H 벡터에서 시점 H 벡터를 빼는 거니까 너는 EF 벡터가 됩니다. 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내가 원했던 것은 뭐냐면 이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가기를 원했던 거예요. 이렇게. 알겠지? 이쪽은 조금 공부를 좀 더 해야 돼. 아직은 때가 아니기 때문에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고 위치 벡터 설명을 자세히 안 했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좀 해석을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전반부에서 나왔던 얘기에서 가장 큰 이슈가 뭐냐면 벡터가 1차 결합이 돼 있잖아요. 1차 결합이 돼 있으면 무엇으로 나눈다? 계수의 합으로 나눈다. 일단 그게 포인트라고. 계수의 합으로 나눠야 이게 어디에 붙어 먹어 있는지를 안다고. 됐죠? 그게 시점이 통일되어 있는 경우는 조금 해볼 만하고요. 시점이 다른 경우에는 불편해. 얘처럼. 됐죠? 10분 쉬었다 합시다. 쉬세요.
질문.
그래. 잠깐만.